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마태복음과 함께 말씀 묵상 117일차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성취와 완성. 가라지 비유 해설은 하나님 나라의 이미와 아직 두 요소와 그 관계를 잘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선포와 더불어 하나님 나라는 이미 이 세상에 이미 도래하였고 그 나라의 자녀들을 통해 지금 자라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나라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고 따라서 악한 자의 자녀들도 그 나라의 자녀들과 함께 자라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공존의 상태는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시대의 끝이 도래하면 의인과 악인이 구분될 것이고 마침내 완성된 하나님 나라로 귀결됩니다. 그 완성된 나라에서 의인들은 해처럼 빛날 것입니다. 아멘. 그에 반해 모든 악인들은 예외 없이 모아져 불타는 풀무불에 던져지는 최종 심판을 맞이할 것입니다. 사랑이신 주님, 오늘 가라지 비유를 들으면서 혹시 제 안에 가라지 같은 모습은 있지 않는지 점검하여 주시고 점검하게 하여 주시고 있다면 그것들을 제거하여 주님께서 너무 흐뭇해하시는 예쁜 알곡들로 무르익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